이번에는 한글 고체 두자 가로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는 세로 쓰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가로쓰기를 하겠습니다. 자, 가로쓰기 때문에 종이 가로를 먼저 접어야 되겠죠. 자, 가로를 반 접습니다. 반 접어서, 자, 글자와 가로 사이에 간격을 남겼죠. 한 2cm 정도 약 접습니다. 이 종이는 전체 화선지 크기에 지금 8절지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지금 접은 것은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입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여기에 글자가 다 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제 글자 크기를 결정하는 게 하겠죠. 글자 크기를 결정하는 선입니다. 그죠? 낙관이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옆면을 적당히 남겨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글자의 크기가 이제 결정이 됩니다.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됐죠. 위를 접어주고 요것이 정사각형이 되도록 접어주는 거죠. 그러면 글자 크기가 결정이 되죠. 됐죠. 정사각형이 됐죠. 정사각형이 되고, 그 다음에 자, 보세요. 피해보면 글자 사이에 요 간격이 두 자가 들어가죠. 그죠? 이제 요 사이에 이제 낙관이 가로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가로 쓸 때는 가로 낙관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요렇게 접은 다음에 조금 띄웁니다. 그죠? 조금 띄운 다음에 낙관 쓸 간격을 요렇게 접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럼 펴보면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죠? 자, 여기에 글자가 한자, 한자 들어가고 간격이죠. 띄우고 낙관이 들어갑니다. 낙관을 요 쓰기에는 접으면 이쪽에 복잡해지니까, 자, 여기에 중간 이름에 중간 글자가 들어간다고 하고, 이렇게 대량 점으로 이 종이에다가 손으로 이렇게 해도 어느 정도 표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 이런 정도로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되겠죠. 예. 접으면 이 줄이 많아집니다. 예, 이렇게 되면 됐죠. 한자, 두자, 석자죠. 그죠? 요 밑은 나중에 자르는 선이 되겠습니다. 그죠? 한 이 정도 잘리겠죠. 예, 그건 나중에 결정하겠습니다. 자, 써봅니다. 이번에는 성실이라 써보겠습니다. 성실.
<clears throat> 자, 성실은 이것도 점액이 들어가는 걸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성실은 상단과 하단, 위도 상단과 하단이죠. 초성, 중성, 종성, 초성, 중성, 종성 같이 구조로 되어 있죠. 그래서 성실입니다. 시옷, 시옷, 그 다음에 점액이죠. 점액이 들어가고 내리꺾기, 그 다음에 이형이죠. 여기에다가 중앙줌에다가 이형을 써줍니다. 성, 리을을 전체적으로 아리우 간격이 비슷하게 해서 리을을 써줍니다. 성실 간격 비슷하게 됐죠? 그래가지고 여기에 한 자씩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자, 박, 성은 박, 기역 됐죠? 자, 이름이 성실이라고 봅시다. 요걸 축소해서 쓴다고 보면 됩니다. 시옷 됐죠? 점 찍고 동그라미 중앙에 역시 이것을 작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쓰면 이 글씨를 써서 점점 작게 쓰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가로로 쓸 때는 좌와 우가 같게 조금 거의 같게 하면 돼요. 세로 쓸 때는 밑이 조금 더 남게 해야 되는데 가로 쓸 때는 이 좌우가 똑같이 남는 것이 안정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됐으면은 최후에 여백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백 정리는 이렇게 적고 뭐 이 정도 접으면 전체적으로 됐죠. 여기서 조금씩만 너무 공간이 많아도 그래요. 거의 이 정도를 해야 되는데 조금 넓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접어서 최종 여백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서양 미술에서는 여백 정리를 나중에 잘 하지 않습니다. 전체를 다 해서 하는데 특히 서화 예술에서는 동양에서는 종이를 충분히 해서 쓰고 나머지 여백을 최종적으로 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여백을 충분히 가지고 쓰는 것이 좋습니다. 모자라면 붙이기면 보기 싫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남도록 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백이 좋겠다 해서 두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낙관은 <laughs> 나중에 이렇게 찍히겠죠. 낙관의 부분은 나중에 전각에서 다루어지고 난 다음에 나중에 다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글 고체 가로쓰기 판본체 글씨가 되겠습니다. 시옷, 시옷, 그 다음에 점획이죠. 점획이 들어가고 내리꺾기, 그 다음에 이형이죠. 여기에다가 중앙점에다가 이형을 써줍니다. 성, 리을을 전체적으로 아리우 간격이 비슷하게 해서 리을을 써줍니다. 성실 간격 비슷하게 됐죠? 얘는 자, 박, 성은 박, 기역 됐죠? 자, 이름이 성실이라고 봅시다. 요걸 축소해서 쓴다고 보면 됩니다. 시옷 됐죠? 점 찍고 동그라미 중앙에 역시 이것을 작게 하는 거죠. 자, 여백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백 정리는 이렇게 적고 뭐 이 정도 접으면 전체적으로 되었죠. 여기서 조금씩만 너무 공간이 많아도 그래요. 그 이 정도를 해야 되는데 조금 넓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접어서 최종 여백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서양 미술에서는 여백 정리를 나중에 잘 하지 않습니다. 전체를 다 해서 하는데 특히 서화 예술에서는 동양에서는 종이를 충분히 해서 쓰고 나머지 여백을 최종적으로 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여백을 충분히 가지고 쓰는 것이 좋습니다. 모자라면 붙이면 보기 싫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남도록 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백이 좋겠다 해서 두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낙관은 <laughs> 나중에 이렇게 찍히겠죠. 낙관의 부분은 나중에 전각에서 다루어지고 난 다음에 나중에 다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글 고체 가로쓰기 판본체 글씨가 되겠습니다.